안녕하세요. 행동 분석학, 학위는 없지만 여자의 행동만 봐도 그녀의 마음을 읽어내는 발전소장입니다. 오늘 시간에는 여자들이 우리에게 호감이 있을 때 본인들도 의식하지 못하면서 우리에게 했던 행동들에 대한 이야기를 들려드리겠습니다. 이미 산전수전, 공중전까지 다 겪어본 고수님들에게는 조금 지루할 수 있으니 뒤로 가기 버튼을 누르시고 아직 연애 서툰 분들은 오늘 영상을 끝까지 시청하시기 바랍니다. 그리고 이러한 사람의 행동 패턴은 꼭 이성 간의 문제뿐만 아니라 인간관계에도 도움이 됩니다. 자, 그럼 오늘 영상 시작합니다. 여러분, 제가 이러한 행동 분석을 하는 데는 다 이유가 있습니다. 맞습니다. 바로 소시적에 나이트를 다니면서 내상을 너무 많이 받았기 때문입니다. 부킹녀가 부킹을 와서 나를 마음에 들어하는지 싫어하는지도 모르고 따라주었던 수백만 원의 맥주값 때문이었습니다. 요즘은 물가가 올라서 맥주 작은 병 하나에 8,000원 정도 합니다. 그렇게 맥주를 한 잔 따라주면 맥주의 반이 나갑니다. 맞습니다. 그렇게 그녀들은 마시지도 않는 술을 받고 그렇게 스프링처럼 튕겨서 자리로 돌아가고 저는 담배 한 갑의 돈을 버린 것입니다. 아무튼 그래서 그녀들이 우리에게 보내는 호감 신호를 꼭 파악하고 있어야 돈도 아끼고 마음의 상처도 입지 않을 것입니다. 그녀가 우리에게 보냈던 호감 신호, 그 첫 번째, 고개를 기울인다. 요즘에 인스타그램 하지 않는 여자들이 없습니다. 혹시 그녀들의 셀카를 보신 분들은 아시겠지만 자신의 고개를 정면으로 하고 찍은 여자들이 없습니다. 다들 고개가 삐딱한 상태로 찍습니다. 맞습니다. 더 예뻐 보이기 때문입니다. 남자들은 잘 모르겠지만 그렇게 그녀들은 자신의 옆모습이 예쁘면 옆모습을 보여주려고 하고 그렇게 본인들이 제일 자신 있는 자세로 남자들을 대합니다. 그래서 저는 부킹녀들이 부킹을 오면 딱히 할 말이 없으면 그녀의 옆모습이나 그녀들의 자세를 유심히 관찰하고 거기에 맞춰서 최대한 칭찬을 해줍니다. 물론 이쁜 것들은 지들이 이쁜 거 다 알고 있기 때문에 얼굴 대신 턱 라인이 예쁘다 또는 척추에서 엉덩이로 넘어가는 라인이 예쁘다 등 이런 식으로 개수작을 부렸던 기억이 납니다. 두 번째, 의자를 바짝 당겨 앉는다. 카페에서 차 한잔 하는데 그녀가 의자를 자꾸 앞쪽으로 당기면서 우리의 말에 경청을 합니다. 본인도 모르게 그 사람의 매력에 빠졌을 때 하는 행동입니다. 의자를 당기지 않더라도 호감 가는 남자들 앞에서는 몸을 최대한 남자 쪽으로 가깝게 가깝게 하려고 하고 그렇지 않은 경우에는 몸을 뒤로 젖히거나 팔짱을 끼기도 합니다. 부킹녀가 내 자리에 왔을 때 그녀의 몸이 나를 향한 경우 맥주를 따라주고 자기 자리로 도망가려고 멀찌감치 앉아있거나 무릎을 바깥으로 돌리고 있으면 여러분에게 관심이 없는 경우이니 맥주를 찔끔 따라주시기 바랍니다. 그녀가 우리 앞에 앉아있다면 그녀의 얼굴이 우리가 팔을 뻗었을 때 반경 안에 들어온다면 이미 그녀는 우리의 매력에 빠진 것입니다. 얼굴이 오징어라면 독서를 통해서 그녀의 귀를 즐겁게 해주고 은은한 향기가 나게 해서 그녀의 마음을 사로잡는 노력을 해야 할 것입니다. 세 번째, 눈을 떼지 못한다. 우리의 매력에 빠진 그녀는 우리에게 눈을 떼지 못합니다.
우리 남자들 운전을 하고 가거나 길을 가다가 섹시한 여자나 예쁜 여자가 지나가면 그녀가 시선에서 보이지 않을 때까지 목을 빼고 바라본 적이 있을 것입니다. 여자도 마찬가지입니다. 호감 가는 남자가 있으면 눈을 떼지 못합니다. 남자들은 너무 예쁜 여자가 있으면 부끄러움에 시선을 피하는 경우가 많습니다. 하지만 여자들은 마음에 드는 남자가 있으면 계속 바라보는 경우가 많습니다. 동태 같은 눈동자가 훈남을 보더니 초롱초롱 빛이 납니다. 예전에 부킹녀가 와서 대화 중에 계속 내 눈을 보길래 나에게 푹 빠진 것 같아서 윙크를 날렸더니 그녀가 한마디 했습니다. 뒤질래? 내가 마음에 들어서 내 눈을 바라본 것이 아니냐고 물었더니 신기하게 생겨서 제 얼굴을 바라봤다고 했던 아픈 기억이 있습니다. 젠장. 대부분의 예쁜 여자들은 자기들이 빤히 쳐다보면 남자들이 시선을 피하는 것을 알기에 일부러 즐기는 여자들도 있지만 저희같이 내공이 강한 남자들은 절대로 그 시선을 피하지 않고 그녀의 눈과 눈 사이에 미간을 바라봅니다. 그렇게 하면 그 사람의 눈을 직접적으로 보지 않아서 부담 가지 않고 상대방은 자신과 시선을 마주치고 있다고 착각을 하기 때문입니다. 그렇게 그 미녀들은 우리가 시선을 피하지 않고 바라보면 속으로 이렇게 생각할 것입니다. 일단 그녀들이 우리의 눈을 바라본다면 잘생겼던 못생겼던 우리에게 호기심이 생겼다는 것이니 희망의 끈을 놓지 마시기 바랍니다. 네 번째, 머리카락을 귀 뒤로 넘긴다. 전형적인 여자들의 스킬입니다. 앞서 셀카를 찍을 때 고개를 기울인 것과 같은 행동 패턴입니다. 이렇게 머리카락을 귀 뒤로 살짝 남겨주는 행위가 여성스럽고 사랑스러워 보인다는 것을 알기에 그 남자와 함께 있는 동안 끊임없이 머리카락을 넘깁니다. 꼭 귀 뒤로 넘기지 않더라도 호감 가거나 좋아하는 남자들 앞에 있으면 그녀들은 머리카락을 만지작거립니다. 긴장되고 설레기 때문입니다. 그렇게 본인이 의식을 못하고 있지만 그렇게 그녀는 자신의 머리카락을 만지거나 귀 뒤로 넘깁니다. 다섯 번째, 솔톤의 목소리. 우리에게 호감을 가지고 있는 그녀의 목소리는 약간 하이톤이 됩니다. 여자들은 남자의 저음에 끌리고 남자들은 여자들의 약간은 높은 톤에 아잉 몰라요 같은 애교에 끌립니다. 평소에 그녀의 목소리 톤을 기억하고 있다면 단둘이 있을 때 내 앞에 그녀의 목소리 톤이 높아졌다면 여러분에게 호감이 있는 경우가 많습니다. 오랜만에 친구들을 만나면 반갑고 기분이 좋아져 호들갑을 떨면서 목소리 톤이 높아지는 경우와 비슷하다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여섯 번째, 방청객 모드가 된다. 웃기지도 감동도 없는 시덥잖은 이야기를 해도 박수치며 웃어줍니다. 그 수준이 거의 방송국 방청객 수준입니다. 가끔 웃으면서 자연스레 우리의 어깨나 손등 상황에 따라서 허벅지를 터치하기도 합니다. 하지만 못생긴 오징어들이 말을 하면 인상을 찌푸린다거나 정말 웃긴 이야기를 해도 웃지 않습니다. 귓구녕에 못을 박았나 봅니다. 우리의 말을 경청해서 들어주고 잘 웃어주고 호응해주는 그녀는 우리에게 호감이 있는 것입니다. 일곱 번째, 거울을 자주 본다. 그녀와 대화를 하는 도중 그녀가 손거울이나 핸드폰으로 자신의 외모를 수시로 체크를 합니다. 맞습니다. 우리에게 잘 보이기 위해서입니다.
우리가 잠깐 핸드폰을 보거나 잠시 화장실을 다녀온다고 하고선 백을 챙깁니다. 맞습니다. 찍어 바르러 간 것입니다. 그렇게 쿠션을 얼굴에 찍어 바르고 립스틱이나 챕스틱을 가볍게 바르고 간혹 은은한 향수를 뿌리고 나옵니다. 오늘은 이렇게 여자들이 호감 있는 남자 앞에서 무의식적으로 하는 행동에 대해서 알려드렸습니다. 그녀가 여러분들 앞에서 고개를 기울이면서 의자를 바짝 당겨 앉고 우리에게 눈을 떼지 못하고 머리카락을 귀 뒤로 넘기면서 솔톤의 목소리로 말을 하며 거울로 자신의 외모를 수시로 확인한다면 우리에게 호감이 있다는 표시이니 그녀를 공략해 보시기 바랍니다. 물론 이외에도 자신의 손바닥이나 손목을 보여주는 행위를 하기도 하고 우리를 보고 잘 웃어주고 먼저 연락을 하고 우리가 톡을 보내면 바로바로 답장을 줄 것입니다. 지금은 제가 유흥을 끊었지만 제가 놀러 다닐 때마다 최고의 여자들만 부킹을 시켜주셨던 웨이터 형님들에게 인사를 끝으로 오늘 영상을 마치겠습니다. 인천 아라비안 나이트 오징어 형님, 인천 아라비안 나이트 박지성 형님, 분당 퐁퐁 태극기 형님, 노원 호박 박찬호 형님, 상봉 한국관 홍길동 형님, 상봉 한국관 쌍둥이 형님, 부천 메리트 늑대 형님, 수원 찬스 쌀 형님, 강남 H2O 천사 형님, 수원 코리아 토마토 형님, 부천 메리트 손웅민 형님, 강서 호박 바나나 형님, 수유 샴푸 황제 형님, 잭리빈 청담 라운지 정세진 형님, 김포 썸 늑대 형님, 광주 상무 까치 형님, 부산 아시아드 도깨비 형님, 다들 잘 지내시죠? 오늘 영상이 유익하고 여러분의 연애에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 부탁드리고 댓글에 오늘 소개해드린 나이트에 놀러가서 입구에서 우리 형님들을 불러보겠습니다 라고 남기고 진짜 저희 형님들을 부르면 여러분들은 신세계를 경험할 것입니다.